없어졌어. 우리 홍이 꼬리 어디 갔어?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오래간만에 책을 읽으려고 하는데요. 어, 같이 일하시는 분 중에 강아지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강아지를 좋아하는 거를 아시고, 어, 이렇게 책이나 매거진 강아지 관련된 거 있으면, 어, 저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이번에 주신 책은, 어, The Fireside Book of Dog Stories라는 책인데요. 이렇게 엄청 오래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몇 년도에 publish 된지 궁금해가지고 봤는데, 어, 앞에랑 뒤에랑 봤는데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을 찾아봤더니 그 publish 된 연도수가 천구백사십삼 년도더라고요. 네, 엄청 오래된 책이고요. 그다음에 아직 제가 읽지는 않았는데, 어, 시간 내는 대로 이렇게 조금씩 읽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홍이 뭐해? 홍이 심심해? 응? 아. 홍이 공부할까? 홍이 sit 했어? Sit? 응? 활활. 음, 너무 잘했어. 홍이 down. Bang. 오케이. 오케이. 홍이 bang. 오케이. 후. 옳지. 홍이 bang. One, two, three. 오케이. 오케이. 너무 잘한다. 일어나. 옳지. 옳지. Stay. Stay. 홍이 stay. Stay. No, no. 홍이 go, go, go back. 홍이 sit. Stay.
오케이. 홍이, sit. 홍이, sit. Okay, stay. Good girl. Okay. Okay, 홍이, look. Stay. No, 홍이, stay. You gotta stay. Sit. 홍이, sit. Sit. Stay. 홍이, stay. Good girl. Okay. High five. 그렇지. Shake. Shake. Okay. 홍이 high five. 옳지. Shake. Okay, good girl. 홍이야, bang. Okay. Good girl. Okay, stand up. 홍이, stand up. 홍이, 일어나는 거야, 홍이. Stand up. 홍이, 이제 일어나. 홍이야, 일어나세요. 홍이야? 홍이야, 끝났어. 쉿. 홍이야. 홍이야.